21번의 정답은 2번이다. 뭐 이것도 내가 장난치지 않았어. 그 다음. 자, 이제 여기서 또 내 발작 버튼을 내가 눌러놨지, 이제. 내가 오죽하면은 오늘 오후 수업 들어가기 전에 <laughs> 무슨 짓을 했냐면, 너가 증인이 돼줘야 된다. 내가 이렇게 요게 강의 교환이잖아요. 내 강의 교환 맨 앞에다가 꼭 해야 될 말을 써놔, 이렇게 여기다가. 그리고 하지 말아야 되는 말도 써놔. 근데 내가 오늘 하나 다짐한 게 있었거든. 오후 수업 들어가기 전에. 너 여기 봐봐. 내가 비난하지 말자라고 써둔 거 보이지? 그러니까 내가 어저께 너무 화를 내가지고 애들한테, 아, 그래도 이게 수능 전에 이렇게 화를 내면 안 된다. 그래가지고 내가 여기 앞장에다가 비난하지 말자 라고 내가 써놓기까지 했어. 근데 너무 화가 나. 이건 어쩔 수가 없어. 또 좀 비난 좀 할게. 도저히 안 되겠어.